안녕하세요. 네, 김봉희 마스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월은 네, 감사의 달이고 저희 엘지에서도 네, 팍팍 네, 행사 기획 세트가 정말 많이 쏟아지는 예, 달입니다. 그래서 뒤에 보이시나요? 예, 저희가 오월 달에 행사하는 상품을 이렇게 진열을 해놨는데요. 제가 오늘도 예, 꼼꼼히 행사하는 상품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저희가 이제 이 회사에서 오월달 정책을 저희가 이렇게 예, 붙여놨습니다. 요거를 제가 어, 하나하나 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어, 오 위부터 제가 설명하자면 이달에 보통 이제 브랜드별로 이렇게 어, 오월달에 행사하는 품목이 여기에 지금 다 있거든요. 여기에서 저희가 이제 다이아데이 크림이라고 해서 피하 지방이 나이 들면 이제 꺼지고 감소하는 거를 채워 넣어주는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나이 들면 이제 얼굴이 좀 흘러내린다 그러나요? 어, 그리고 또 줄기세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초재생, 아, 재생크림이고요. 발림성은 너무 부드럽고 가볍고 흡수력 빠르고, 예, 그래서 사계절 다 써도 되고요. 두 번째 좋은 점이 아주 함량이 팔십 밀리리터짜리 대용량입니다. 그래서 실제 뭐 크림 두 통 용량이라고 봐도 되거든요. 거기에다가 이렇게 여행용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 보면 또 미니어처가 두 개 또 들어가 있고 팔 밀리리터짜리 두 개가 이달에, 그 실제 팔 밀리리터짜리가 총 네 개에다가 요 일 밀리리터짜리 요거 또 열 개, 두 개 들어가 있는 열 개, 이렇게 해서 거의 한 오십 밀리리터가 오십 밀리리터 좀 안 되게 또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백삼십 밀리리터 가까이 예, 어, 되니까 가격은 이게 이제 한 육십만 원 정도 되지만 크림 함량이 워낙 예, 어, 행사를 크게 하기 때문에 실제 많이 비싼 건 아니고 또 효과 면으로는 엄청 예, 빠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여름에도 발라도 될 정도의 가벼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 고이, 고객들 중에는 몇 분은 예, 어, 사 쓰시는데 만족도가 좋은 크림이다. 예, 이제, 어, 단백질, 예, 진주 단백질인데 스물여덟 알이 들어가 있는데 크림에 섞어서 쓰든지 일 대 일로 섞어서 바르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재생, 미백, 뭐 주름, 뭐 이런 거 다 케어해주고, 근데 좀 피부를 빵빵하게 해지는 단백질. 어, 여기에 보면은 크림이, 예, 크림이 삼십 밀리리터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진주 플러스 크림도 예, 삼십 밀리리터 같이 내장되어 있어서, 어, 삼십만 원 기획에 나왔는데 여기에 추가로 예, 진주 열 알을 회사에서 더 줍니다. 그리고 이제 퍼스트 제네치오 삼 종 세트 이십사만 원. 예, 요거는 뭐 저희가 항상 이렇게 잘 나오는 세트고 꾸준히 판매가 잘 되는 거고요.
여기에 또 이십만 오천 원, 예, 이 종 세트. 그리고 여기 보면 선크림, 남자 선크림이에요. 예, 요것도 이제 퍼스트 라인에서 신상품으로 새로 나온 선크림입니다. 요 기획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바디 클렌저가 팔십 밀리리터가 같이 내장되어 있네요. 그리고 저희 승무원의 앰플이라 해서 승무원들이 일 위로 뽑은 에센스입니다. 십사만 오천 원인데 크림이 한 십팔만 원 정도 되는데 이게 반통 정도 넣은 게 정품에 칠십 퍼센트 들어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십사만 원에 두 배 용량의 예, 크림까지 이렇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십칠만 오천 원에 이렇게 스킨 로션 에센스 크림, 예, 크림이 또 은근히 반응이 좋으세요. 네, 상당히 또 수분감도 있고 영양감도 있고, 그리고, 어, 이 종 세트 십사만 원 나와 있고요. 여름에 또 가장 무난하게, 어, 나이 상관없이 바르는 미라클 모이스처 이 종 구만 원, 예, 기획 세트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에이지 리커버리 삼 종이라 해서 콜라겐, 예, 삼 종 세트입니다. 예, 여기서 크림이 저희가 십만 원에 파는데 이게 삼십 밀리리터가 내장이 돼 있어요. 주름 개선, 예. 콜라겐이 많이 감소되니까 이 라인으로 또 안티에이징까지 같이 되는 라인인데 가격 대비해서 사용감 너무 좋고요. 예. 이 상품도 한 삼십 대 이후로는 이 상품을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부모님 선물로도 예, 콜라겐이 들어가 있으니까 예, 괜찮고요. 여기 예, 수면팩인데 미백 기능 되는 팩이거든요. 요게 보니까, 어, 백 밀리리터짜리네요. 팔만 원. 요즘은 수면팩도 많이 바르세요. 마스크팩 일 일 일 팩 하다가 유행이 다시 이쪽으로 돌았었습니다. 추가로 여기에 여행용 이렇게 또 들어가 있고요. 어, 예, 여기는 이제 하운데 스틱 파운데이션이에요. 의외로 여름에 예, 손으로 바르는 거 귀찮기도 하고, 예, 그래서 또 지속력도 상당히 좋고 커버력도 상당히 좋고 해서 여기에 보면 스틱으로 이렇게, 어, 하이라이트하고 이렇게 볼터치인가? 예, 볼터치가 같이 내장이 돼 있네요. 오만 원에. 그리고 이번에, 어, 이 상품이 벌써 거의 떨어지는 것 같은데, 어, 블랙 마스크, 쓰리디 마스크라고 해서 이 대 일, 예, 정품 두 개 사시면, 네, 한 세트 무료로 지금 나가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하시면 저희가 원 플러스 원으로 드릴 겁니다. 제가 추가로 샘플 더 드릴 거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는 회사 행사 기획 선물 이야기하고 있고요. 선크림, 블랙 선크림, 가장 기본인 선크림인데 가장 무난하면서도 잘 나가고 재구매력 좋고, 네, 그래서 블랙은 네, 까맣게 타는 피부, 레드는 붉게 타는 피부로 나눠서 이렇게 바르시면 되고요. 레드는 메이크업 베이스 겸용이기 때문에 또 그렇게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요. 남자 하이드라 삼 종인데요. 스킨이 두 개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건 주름 개선 남자 건데요. 어, 팔만 팔천 원에 용량이 본품보다는 조금 작게 들어가 있긴 하거든요. 그렇지만 선물용으로 너무나 잘 나가는, 예, 그래서 예, 프레쉬가 있고, 예, 하이드라가 있고, 그리고 여기에 올인원, 예, 스킨 로션 한 번에 되는 건데 구만 오천 원인데 예, 에센스 두 개가 예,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후에서 가장 고가 라인의 어, 이벤트를 지금 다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상품이 예, 정말 고가의 크림입니다. 그래서 세트가 잘 나왔고, 어, 여기다가 이제 추가 샘플을 또 이렇게, 요런 거는 저희가 이제 돈으로 주고 살 수가 없는 샘플이거든요. 그래서 크림이, 어, 십 년 어려지는 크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칠십오만 원, 네, 육십 밀리리터에. 그리고 여기 노란 금색이 백십만 원짜리, 어, 에센스입니다. 여기에다가 뭐 이렇게 아이크림, 영양크림 다 써볼 수 있게끔 예, 들어가 있고요. 추가로 요 샘플 한, 어, 이십 밀리리터 정도 되거든요. 이렇게 추가로 더 받을 수 있고요. 자, 백칠십오만 원. 네, 여기에 노란색 보이는 게 요게 한육오 동안 아이크림인데요. 두 배의 용량 오십오 그램, 오십 밀리리터네요. 예, 이게 지금 내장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행사하는 거고, 추가로 이렇게, 아, 더 받을 수 있고, 자, 일단 구경은 한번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백십만 원짜리, 예, 전 라인이 지금 행사를 하고 있다. 네. 환율 이 종 세트입니다. 삼십일만 오천 원이고요. 바르면 일단, 어, 보습력이나 재생력이나 뭐 이런 게 너무나 뛰어나고, 바르면 일단, 어, 촉촉하기도 하지만 든든하기도 하고 그런 느낌인데 만족도가 상당히 좋으세요. 고객님들 쓰시는 분들이. 그래서 재구매율도 좋고요. 네, 쿠션 십오만 원짜리. 이 성분이 천율단 성분들이 여기 쿠션 안에 그대로 내장되어 있고, 여행용 사 종이 여기 같이 딸려서 나옵니다. 그리고, 어, 저희 엘지에서 자랑할 수 있는 이영애 자생 에센스, 예, 두 개짜리 십팔만 오천 원짜리 기에, 그리고 궁자양 삼 종 세트, 예, 십삼만 육천 원에 크림이 여기 내장되어 있어요. 수분 크림이. 그래서 기획으로 십삼만 육천 원이 나왔고요. 샴푸 세트 육만 오천 원. 이게 샴푸 두 개에 린스 이백이십 밀리리터가 들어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 한방, 어, 샴푸도 쓰시는 분들은 꾸준히 쓰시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저희 이제 엘지에서 이번에 신상품으로, 예, 어, 남자 에센스 기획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클렌징 제품하고, 예, 톤업 크림. 저는 남자 손님이 없어서 모르겠는데 의외로 남자들도 요즘은 톤업 크림을 많이 찾으시나 봐요. 그래서 이 샘플을, 예, 이 크림을 하나 하시면 오월 달까지만 이렇게 샘플을 백이십 밀리리터 주니까, 어, 이건 너무 괜찮은데요.
자, 후는 아, 여기 있네요. 이번에 선크림 새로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이거는 사용은 해봤는데 상당히 일단, 어, 가볍습니다. 가격도 오만 원이면 괜찮고, 예. 그래서 개인적으로 선크림 후 거 쓰고 싶다면 이 상품으로도 또 추천하고 싶네요. 아, 예, 오월달 보여드릴게요. 숨 그러면 시크릿 에센스도 있지만 워터풀 크림도 어마어마하게 수분 라인에서 삼 년, 사 년째 연속 일 위 수분 크림인데요. 어, 두 배가 아니고 여기 보시면 이백사십 밀리리터 대용량에다가 마스크, 예, 여기 신상품 마스크예요. 거의 뭐 크림, 크림인가 뭐 반통 용량이 들어가 있다고 세 장이 내장되어 있는데 십일만 원에 예, 백이십 퍼센트 들어가 있고 마스크, 스킨 로션 이렇게 받을 수 있는 세트가 나와 있습니다. 요거 행사 괜찮은 것 같고요. 기초 이 종 세트, 예, 워터풀은, 어, 뭐 이십 대, 십 대 여드름 피부, 예, 그 누구나 사용할 수 있고요. 이게 수량이 많지는 않지만 스킨, 예, 어, 두 배 용량 육만 오천 원에 화장솜이 또 같이 들어가 있는데 이거는 한정판이라, 예, 계속 나오는 상품은 아니고요. 여기에 cooling watering sunblock이라고 해서 두 배 용량입니다. 그래서 오만 오천 원. 어, 쿨링이니까 바르면 차가우면서도, 예, 진정시켜주고 끈적이지 않고, 예, 자외선도, 예, 오십에 피에이치 뿔뿔까지 되기 때문에, 예, 이 상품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두 배 용량일 때는 온 가족이 같이 쓸 수 있게끔, 예, 나왔고요. 여기에 보면 쿠션, 예, 어, 기획인데 리필 하나 들어가 있고 여기에 파우더 팩트가 들어가 있어요. 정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우더 팩트 써봤는데 정말 수분기 싹 잡아주면서 뽀송뽀송하게 쿠션 바르고 파우더 팩트 가볍게, 예, 얹어주시면 정말 번들거리지 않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요런 거는, 예, 시즌에 한정판이니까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숨, 예, 엘릭스 에센스 이렇게 기획 나왔고요. 로시크 이 종, 예, 이 종 사시면 샘플 여기에 앰플, 예, 미백 앰플인데요. 이게 백이십 밀리리터 안에 내장되어 있습니다. 어, 타임 에너지 삼 종 세트 십이만 오천 원. 이십 대들 뭐 쓰시기 이십, 삼십 대 사용하시기 좋, 좋고요. 그리고 블러썸 가든도, 예, 요거는 나이 제한 없습니다. 누구나 사용할 수 있고, 좀 피부 예민하신 분들은, 어, 숨 많이 쓰시거든요. 발효 화장품을. 예, 그리고 선크림, 예, 선크림 멀티, 멀티 선크림 기획이고, 선스틱 삼 대 일인데, 아, 어, 지금 상품이, 예, 아직 나오진 않았는데, 톤업 선크림, 이렇게 선크림이 지금 오월달이라 행사 많이 하고요. 멀티 밤이라 해서 이것도 하나 하시면, 예, 시크릿 에센스 십이만 원짜리 하나 준다는 거. 네. 숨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사가수는 일단 통과를 할 거고요. CMP, 예, 저희가 한방 제품이 후가 있기 때문에 제가 사진만 한번 이렇게, 어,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사가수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CMP 이게 음, 미라클 에센스라고, 예, 그래서 대용량 나와 있고요. 샘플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여기 보면 이제 미백 앰플이죠. 예, 미백 앰플인데 샘플 백이십 밀리리터, 그러니까 한 네 통 용량이, 예, 안에 내장되어 있으니까요. 멜라닌 세포 아예 못 올라오게 해주고 올라온 것도 없애주는 기능을 해주고요. 이게 피에이치에이, 예, 일주일에 한 번씩 쓰는 건데 이것도 행사 정말 여기 미스트에다가 마스크 한 장에 만 오천 원짜리가 여섯 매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행사 정말 크게 하는 거고요. 사은품 있고, 네, 여기에 폼클렌징, 예, 폼클렌징도 기획으로 해서 선크림, 예. 저희가 요즘 선크림 울 마스터 선블록, 예, 이게 피부 톤업도 되면서 발림성도 너무 좋고 해서 고객들한테 많이 추천하거든요. 이렇게 기획 나와 있다는 거. 어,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레티날이죠. 주름 개선 해주는, 어, 기획 선물 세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육십 밀리리터, 예, 샘플도 추가로 내장되어 있어서 요게 본품이 삼십 밀리리터니까, 예, 두 통 용량이 같이 추가로 더 드린다는 거고, 레티날 아이크림, 제가 레티놀이라 그랬죠. 레티날입니다. 예, 백 배, 레티날보다, 레, 레티놀보다 레티날 백 배의 효과죠. 깊은 주름까지 케어해 준다는 거고, 예, 이거는 병원에서는 필러 성분이 그대로 내장되어 있고요. 또 주름 탄력 은근히 이 상품이 잘 나가고요. 기초 삼 종 세트인데 이십팔만 원이고 여기에 크림 삼십오만 원짜리, 예, 두 통 반 정도 줄 수 있는 양이거든요. 예, 같이 내장이 돼 있고, 예, 이거는 수분 탄력, 아, 아주 건조하신 분들, 예, 사용하면 좋은 세트고, 요거는 좀 젊으신 분들이나 피부 좀 칙칙하신 분들한테 요건 추천하고 싶네요. 예, 이렇게 해서, 어, 행사를, 예, 지금 합니다. 네, 제가 가장 잘 파는 생활 정원 오월달 저희 홍삼 중에서 저희가 신상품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육 년근 홍삼인데 육 년근 중에서도 상위 오 퍼센트 정도의 아주 A급 삼으로, 어, 사용했고, 옛날 방식으로, 예, 어, 옛날 방식으로 강사님 옛날 방 어, 옛날 방식으로, 전통 방식으로, 예, 아주 고급스럽게 나왔습니다. 사 대 일인데요. 물량이 신상품이다 보니까 많이 대리점에 들어오지는 않았는데, 어, 제가 그냥 맛만 봤거든요. 아주, 예, 진하고, 예, 쌉쌀하게 원액 그대로 그냥 산삼만의, 어, 그 느낄 수 있는 그런 맛이거든요. 그래서 귀한, 예, 어, 분들께 선물하기에는 너무나 좋고요. 차처럼 이렇게 마셔도 되고요. 원액으로 그대로, 예, 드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아주 귀한, 어, 산삼인데, 어, 이십삼만 원에, 예, 나왔고요. 어쨌든 뭐 세 통, 네 통 하시면 하나 더 주는 이벤트고요. 어, 다이어트 저희 변비 있으신 분들 이번에 신상입니다. 예. 어, 차전발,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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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전자피. 예, 그래서 섬유질이 상당히 많고, 그리고 콜레스테롤도 낮춰주고, 예, 변도 원활하게 장 운동까지 해서, 어, 수분을, 아, 사십 배까지 끌어서, 예, 포만감을 느끼게 해주고, 어쨌든, 어, 의외로 또 변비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달에 이렇게, 예, 이렇게, 어, 물통도 같이 주네요. 그래서 저희 애 먹고 있는데 뭐 잘 먹고 있습니다. 아직 이게 나온 지 얼마 돼서 얼마 안 됐지만 워낙 차전자피는 질갱이 해서 유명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고함량으로 저희가 들어가 있다는 거고요. 역시 시서스 이렇게, 어, 한 달 반, 두 달인가요? 어, 두 달에 십오만 원, 네, 이렇게 기획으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대표 태반 기획 세트에 오일지 콜라겐, 네. 어, 저희 대리점에서는 녹용을 이달에 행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저희 사장님이 또 행사를 붙였고요. 저희 건강식품에서도, 예, 감기보 밀크 시설이라고 해서 효과 너무 좋다고, 예, 요게 이제 기획으로 나왔는데요. 삼 개월에 십오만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프로폴리스, 요런 상품들이 저희 대표로 잘 나가고 선물하기도 상당히 좋고, 요런 상품들이 지금 행, 행사하고요. 어린이 제품, 예, 기획으로 나왔고, 예, 클렌저 요즘 또 봄이기 때문에 미세먼지 많이 나오니까요. 그리고 하시면 브러쉬 하나 더 주고, 여기 보면, 어, 클렌징 사십 밀리리터짜리도 하나 처, 추가로 더 준다는 거. 네, 여기까지이고요. 네, 너무 길었다, 그쵸? 근데 어쨌든 잘 보셨는지 모르겠고요. 제가 짬짬이 이벤트 하는 거 매달 올리기는 그렇고 중간중간에 이벤트 하는 거, 그 행사가 또 이제 비슷비슷한 거는 제가 또 올리기가 그래서 중간에 오월, 구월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설명해 드린 거는 회사 행사입니다. 추가로 저희가, 예, 어, 제가 추가로 샘플을 또 많이 드릴 거기 때문에, 예, 샘플 고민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백화점 안 가시고 방판 찾으시는 이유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충분히 샘플은 많이 드릴 거고요. 저도 집에서, 예, 반은 샘플 쓰고 반은 본품 쓰고 있습니다. 네, 화장품이 워낙 명품이기도 하고 또 고가기도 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샘플은 여러분들이, 어, 원하시는 대로, 어, 충분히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